안녕하세요. 5인5색 미니특강의 랄랄라 김쌤입니다. 오늘은 11강 음식편인데요. 크로스워드 퍼즐을 통해 문장을 병음으로 쓰는 활동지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크로스워드 퍼즐을 단어나 짧은 문장의 한국어 지시문을 한중 번역하여 중국어 병음으로 쓰게 하는 활동으로 연계할 건데요. 복잡하게 들리는데 바로 다음과 같은 것을 말합니다. 짜잔! <laughs> 아래 가로 세로 질문에 대한 답을 한어 병음으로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로 2번에 across 2번 뭐 먹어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건 뭐죠? 뭐 먹어? 吃什么. 그렇죠? 여기 2번에다가 吃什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때 성조는 표기하지 않고 문장을 자꾸 만들어 보는데 목적을 두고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같이 해봐요. 먼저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crossword puzzle maker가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는 제목 The Teacher's Corner라는 사이트에 crossword puzzle maker를 주로 이용을 합니다. 나중에 사이트 주소 올려드릴 건데요. 북마크 해두어서 바로 클릭하여 열어주면 좋아요. 또 회원가입도 필요하지 않아서 편리합니다. 자, 먼저 만드는 방법은 여기 타이틀에 여기다가 제목을 써줄 거예요. 제목은 저는 하오완을 교재를 쓰고 있기 때문에 하오완 스텝 4 다시 1과 이렇게 제목을 적어주면 좋고 instruction은 굳이 하지 않을 거예요. 이건 나중에 삭제할 거기 때문에 여긴 아무것도 쓰지 않을 거고요. 자, 조금 더 아래 내려보시면은 words라고 보이죠? 네, 이 왼편에다가 그 네모 안에 넣을 글자들을 적어주면 돼요. 단어나 문장 하는데 보통 단어도 많이 쓰는데 오늘은 먹다 마시다 음식 주제의 문장 연습을 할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문장 你吃什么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써줄 때 주의할 점은 성조. 자, 네모 네모 칸에다가 성조가 서로 맞지가 않기 때문에 성조는 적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띄어쓰기도 하지 않아요. 문장 부호도 다 생략합니다. 그리고 또 소문자로 이렇게 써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왼편에는 이렇게 퍼즐에 쓸 문장을 써주고 오른편에는 이에 대한 한글 해석을 써주면 돼요. 你吃什么 하면은 너는 뭐 먹니? 이런 식으로 我吃汉堡包 나는 햄버거 먹어. 你喝什么 너는 뭐 마시니? 자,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10개 정도가 이렇게 주어지는데요. 당연히 더 추가할 수가 있겠죠. Add more lines 해가지고 하나씩 더 클릭해주면 돼요.
뭐를 더 추가를 해볼까요? 나는 뭐 포도 먹어. 我吃葡萄 해볼까요? 어떻게? 我 아니고 我吃葡萄. 그 옆에는 나는 포도 먹어. 뭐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또 뭐 나는 콜라를 마시지 않아. 我不喝可乐. 나는 콜라를 마시지 않아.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연습하고 싶은 문장을 다 이렇게 왼편에는 중국어 병음, 오른편에는 한국어 해석 이렇게 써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쭉 내려보세요. 아래로 내리면은 녹색 커다란 바가 보이죠? Make crossword puzzle. 네, 요거를 살짝 눌러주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폼으로 완성이 되는데요. 저는 조금 편집을 좀 하고 싶어요. 어떻게? 자, 친구들이 답을 써야 되니까 이 정답 부분을 네모칸을 조금 더 셀을 크게 확대, 좀 크게 만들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 across down 지금은 적절해 보이는데 요 크기도 글자 크기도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어요. 그 몇 가지만 조금 수정해 보기 위해서 왼쪽 메뉴바로 가겠습니다. 자, 먼저 보면은 자, name 옵션 해가지고 여기 name 쓰여져 있는 거 있죠. 네, 거기 이름 쓰는 날이니까 뭐 이건 굳이 안 건드려도 되겠죠. Name은 name이라고 써도 되니까 名字 꼭 안 써도. 그래서 name은 내비두고 자기 이름들 쓰게끔. 그 다음에 title options에서 보면 아까 적은 how one step 4 제목 들어가 있죠. 자, 그 다음 제목 밑에 보면 complete the crossword puzzle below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설명 전 필요 없어요. 그럴 경우 instruction 옵션에 들어가서 hide 숨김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럼 없어졌죠. 그냥 뭐 굳이 필요 없으니까 뭐 만약 보겠다, 난 다른 거 쓰겠다. 그럼 아까 앞에서 쓰셨으면 됐고 그래서 보여주면 돼요. 전 안 쓸 거니까 아까도 안 썼고 이렇게 hide 숨겨주세요. 자, 숨긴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back 해서 나가면 돼요. 자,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이 across options예요. 그래서 가로 옵션을 뭘 해줄 거냐면 이 across close를 사이즈 지금 16픽셀로 되어 있는 걸 난 조금 더 크게 하고 싶어. 이렇게 움직이면은 커지죠. 네, 저는 한 20픽셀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back. 자, 가로만 크게 하면 안 되겠죠. Down options에도 가서 세로 옵션에도 역시 close를 20포인트 똑같이 20픽셀로 후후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네, 이렇게 맞춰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셀들을 조금 더 키워주고 싶잖아요. 그건 세 번째 어드밴스드 옵션에 들어가면 돼요. 자, 여기에도 뭐 색깔도 넣어줄 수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두 번째 퍼즐 옵션에서 어떤 거 셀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워주겠습니다. 그렇죠. 조금 크면 학생들이 쓰기 편할 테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cell number size도 여기 번호도 좀 크게 해주면 좀 더 잘 보이겠죠? 이렇게 크게 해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다시 백 백 나가면 돼요. 다 됐어요. 그 밑에 보면은 add an image라고 되어 있는데 그림을 여기다가 좀 더 이쁘게 여기 음식 주제니까 뭐 피자나 햄버거, 뭐 콜라 이런 것들을 그림을 넣어줘도 되긴 하겠지만 굳이 학습지니까 그렇게 이쁘게 할 필요는 없겠죠. <laughs> 자, 그리고 다 됐으니까 save as 해주면 돼요. 자, PDF 파일로, 이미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다 완성된 상태에서 save 눌러봅니다. 자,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요. 저는 A4 사이즈 정도의 create PDF로 만들 거예요. 그럼 자동으로 저장할 수 있는 파일로 완성해줘요. 자, 이렇게 자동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완성이 되면은 여기 다운로드 버튼 보이시죠? 자, 요거를 클릭하면은 내가 내 USB에다가 마음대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다운로드 PDF 파일로 저장을 하나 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뭐죠? 인쇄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학생들한테 인쇄해서 풀어볼 수 있게끔 할 수 있어요. 인쇄랑 다운로드 버튼을 사용하셔서 필요에 맞는 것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면 수업이면 당연히 복사하여 프린트물을 나눠주시면 되고, 온라인 수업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온라인 수업이면 출력하게끔 아까 저장한 PDF 파일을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그냥 화면 보면서 아이들이 각자 노트에다가 1번, 2번 그냥 정답을 쓰게 하셔도 됩니다. 자, 풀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시고 같이 답을 맞춰보면 되겠죠. 자, 선생님은 이렇게 파워포인트에서 하나씩 정답을 띄워주시면서 같이 확인을 하면 돼요. 자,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자, 일단 across 가로 2번 뭐 먹어? 아까 했었죠? 吃什么? 자, 이렇게 써주고, 자, 가로만 먼저 쭉 해보겠습니다. 너는 뭐 먹니? 3번 너는 뭐 먹니? 그렇죠. 你吃什么?你吃什么? 자, 아니면 하나씩 친구들한테 시켜도 되겠죠. 나는 오렌지 주스 마셔. 정범이 나는 오렌지 주스 마셔.
뭐죠? 我喝橙汁,我喝橙汁. 그렇죠? 나는 햄버거 먹어. 我吃汉堡包,我吃汉堡包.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친구들이 분명히 이거 풀다 보면은 뭐 선생님 뭐 칸이 하나 남아요, 뭐 이상해요, 뭐 칸이 부족해요, 그런 질문을 꼭 할 거예요. 자, 그러면 보통 이제 이렇게 橙汁 같은 경우는 CH인데 뭐 C만 쓴다든지 H 빼놓고 그래 놓고서는 선생님 한 칸이 남아요, 잘못됐어요, 꼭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잘 보라고 하세요. 잘 보면은 하나씩 스펠링이 맞는 걸 채워보면은 꽉 당연히 맞게 돼 있거든요. 그 친구들이 빼먹은 거예요. 자, 보면 또 汉堡包 같은 경우도 堡包에서 BAO, 뭐 BAO 같은 경우도 뭐 하나를 안 쓰는 거죠. BA만 쓰고 BAO 뭐 이렇게 쓴다든지 그럴 경우도 칸이 남을 경우가 있잖아요. 남는 경우는 분명히 친구들이 덜 쓴 거라는 거 꼭 질문 들어오면 당황하지 마시고요. 잘 썼는지 한번 체크해 봐 주세요. 보여달라고 해서 보시면은 분명히 덜 썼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我吃比萨饼. 나는 피자 먹어. 나는 사과 먹어. 자, 우리 과일도 배웠으니까 我吃苹果 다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뭐 妈妈吃苹果 해도 좋고. 자, 그 다음에 나는 자, 다 했고요. 我吃苹果까지 했고 나는 초콜릿을 먹어. 我吃巧克力. 뭐 이번 과에 단어들 다 넣어주고. 자, 너는 뭐 마시니? 你喝什么? 너 물 마실래? 你喝不喝水? 저는 이번에 무의문문을 이렇게 연습했었거든요. 정반 의문문 연습했었기 때문에 你喝不喝水 이런 것도 넣어주고. 다음 나는 포도 먹어. 못하네요. 나는 포도 먹어. 我吃葡萄. 나는 콜라 마시지 않아. 부정문도 넣어줬죠. 我不喝可乐. 또 난 아이스크림 먹어. 我吃冰淇淋. 나는 수박 먹어. 我吃西瓜. 자, 이렇게 가로 쭉 다 해줬고요. 자, 뭐 가로 세로 뭐 이렇게 뭐 겹치는 대로 풀어도 되고 그냥 오늘 저는 가로를 먼저 다 풀었고 그 다음에 세로 나오는 자, 너는 뭐 마시니? 자, 1번 너는 뭐 마시니? 你喝什么? 자, 이렇죠. 자, 그런데 요 세로 같은 경우는요. 자, 우리 한국어랑 우리나라 말하고 그 다음에 중국어, 일본어 같은 경우는 예전에 세로 쓰기를 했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이 세계 국가의 언어는 세로 쓰기를 돌려놓으면은 그냥 자동으로 세로 쓰기가 되는데 영어나 숫자 같은 경우는 원래 세로 쓰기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세로 쓰는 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은 똑같이 세로 쓰기를 해도 이렇게 지금 보이는 것처럼 세로 쓰기가 사실은 잘 되지가 않아요.
이 텍스트 방향에서 그 옵션에 PPT 옵션에 위에 텍스트 방향에 세로 쓰기를 하면은 한글 같은 경우 중국어 한자도 세로로 써지거든요. 그런데 영어는 그렇게 했을 때는 안 되더라고요. 그럴 때는 그 밑에 있는 스택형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세로 쓰기처럼 영어도 입력이 돼요. 이거는 참고하세요. 자, 그 다음에 너 사과 먹을래? 그거는 你吃不吃苹果 또는 여러분 선생님들이 수업하신 대로 你吃苹果吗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我不喝水 나는 물 안 마셔. 나는 우유 마셔. 我喝牛奶 10번 나는 콜라 마셔. 我喝可乐. 자, 이렇게 전부 다 쓰고 친구들하고 같이 한번 정답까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음식편으로 crossword 퍼즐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再见!